안녕하세요. 네모소년입니다. 오늘은 이런 펭귄 얼굴을 접어볼 건데요. 우선 색종이는요, 검은색, 반대쪽은 하얀색인 것을 준비해주세요. 우선요, 검은색에서요, 이렇게 세모를 접어요. 세모를 접고요, 폅니다. 그 다음에 이 끝이 이 선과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건요, 그냥 아무렇게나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요, 이만큼이요, 부리예요. 이 부리인데요, 이건 너무 크니까 조금 줄여줄게요. 이 정도? 이 정도면 충분해요. 네, 그 다음에요, 됐죠? 이렇게 펴고요. 여기에서요, 반을 또 접어요. 그 다음에요, 이 반은요, 여기 안에 넣는 거인데요. 어떻게 나왔더라? 아, 이렇게 해서요, 여기 중간선을 이 선이 이 선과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요, 이제요, 이걸요, 다시 이렇게 덮고요. 아, 이거 이만큼 덮고, 여기 부리만큼 요 정도 당기고, 눈은 하고 싶은 만큼. 아, 그냥 이렇게 세모를 접으세요. 아, 거의 세모는 안 접어도 되고요. 이 정도 접으세요. 이 정도만. 이 정도면 충분하고요. 이건요, 이렇게 약간만, 조금만 더 크게. 네, 이 정도는 그대로고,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 너무 작다. 그럴 때는요, 다시 더 당겨야 돼요. 이 정도? 한번 해볼게요. 됐어요. 이제요, 이걸 뒤집어요. 그 다음에 이걸요, 한 여기 정도? 아, 눈이 약간 보이도록. 이렇게 약간 보이도록 해도 눈이 뒤에 약간 보여요. 맞죠? 그러니까 여기에 약간 보이도록. 그럼요, 여기는 너무 작다. 눈이 왜 이렇게 작지? 이 정도는 해야 되는데 너무 작아. 이렇게 해놓고요. 그 다음에요, 이 정도면 됐어요.
그 다음에 아까 했던 것처럼요. 이렇게 하면요. 이게 이만큼 되니까 너무 이상한데? 죄송합니다. 얘를 이렇게 약간 이 정도? 이 끝이 여기에 만나도 이 정도만 하면 돼요. 이것도 여기 정도 하면 될 거예요, 아마도. 이렇게 됐어요. 여기 선 이상해요. 그래도 오늘 펭귄 그 재밌었나요? 재밌었냐면요. 재밌으면 좋아요 꾹 꾹꾹 눌러주세요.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네, 이제 동안 네모소년이었습니다. 바이바이.